사실 그 아가씨가 나를 거절했던 것도 아니다. 그냥 아주 현실적이었을 뿐이다. 28이라는 당시에는 이미 노처녀에 속하는 나이로 선택할 수 있는 남자는 많지 않았다. 그러던 차에 만난 아버지는 버려진 아이를 입양했다는 결점이 하나 있을 뿐 여러 면으로 괜찮았다. 그녀는 훗날 자기 아이가 생긴다면 나라는 존재가 그 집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. 그래서 내가 없으면 두 사람의 생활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말했다. 사실 그녀의 생각은 틀리지 않았다. 친자식을 둘 이상 낳을 텐데 거기에 입양아가 하나 있으면 그렇지 않아도 넉넉지 못한 두 사람에게 경제적 부담이 클 터였다.